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남스타 약국 대표 약사 최영환입니다.
웰리스 약국 윤소정입니다.
네, 약사님. 제가 최근에 유전자 검사를 이렇게 했는데 검사 결과 중에 조금 눈에 띄는 게 있었는데 제가 유전적으로 비타민C가 약간 부족한 사람이래요. 그래서 요즘 좀 비타민C를 좀 챙겨 먹을까 하고 있어요.
약사님, 비타민 C가 부족해요?
뭐 지금 부족한 건 아니고 부족할 확률이 높은 사람이래요. 그래서 이런 비타민C 섭취가 부족해지면 기본적으로 이런 콜라겐 합성이 조금 정상적으로 안 되면서 잇몸의 출혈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모세혈관의 출혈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런 멍 같은 게 생길 수 있고 근육 경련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장기간 결핍됐을 때 약사님이 말씀하셨던 괴혈병, 그래서 옛날에 뭐 선원들이 뭐 레몬을 가져가네 마네 안 가져갔더니 뭐 괴혈병이 걸리고 뭐 그런 얘기들이 있죠. 그래서 이 비타민C가 부족하면 출혈이나 코피 같은 것들이 잘 날 수 있고요. 심장 근육의 퇴화라든지 건조한 피부, 그리고 상처 치유의 지연, 그리고 치아 탈락과 빈혈, 관절통 등 이런 좀 다양한 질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약사님 진짜 엄청 많네요.
제가 그래서 요즘 걱정이에요. 그런 질환들이 생길까 봐. 그래서 요즘 좀 꼬박꼬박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럼 약사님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C를 얼마나 복용하시는 게 좋을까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많이 먹는 게 좋기는 한데, 그래서 요즘 약국에 사람들이 오면 비타민C도 되게 많이 알려져 있지만 얼마를 먹어야 되는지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알려드리면 이렇게 건강한 성인에게 적절한 하루 권장량은 우리 500ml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어린이들은 100에서 300ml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저처럼 이렇게 유전적으로 뭔가 결핍이 있거나 아니면 심장병이나 영양 부족 환자, 만성 투석 환자들은 권장량보다 조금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약간 생각이 투석 환자분들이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비타민 C를 안 먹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건 아니네요.
대신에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돼요. 이런 분들은 그냥 비타민C만 이렇게 고함량으로 먹지 말고, 어차피 수용성 비타민이잖아요. 그래서 물만 많이 먹어도 다 이렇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물만 많이 먹으면 크게 주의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최근에는 megadose 용법이라고 해서 되게 많이 복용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이 한국영양학회에서는 상한 섭취량을 2000mg으로 정해놨거든요. 그런데 이 2000mg보다 많게, 예를 들면 16,000mg, 10,000mg 이렇게 해서 맥시멈 16,000mg까지 복용하시는 분들이 늘어났어요.
맞아요. 그런 용법 본 것 같아요. 뭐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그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megadose 용법에 관해서는 논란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해라, 하면 좋다 이렇게 권하고 있지는 않고 있고요.
저도 약국에서 그렇게 복약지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주의하실 점은 드시면서 속이 안 좋거나 또 비타민C를 고함량 먹게 되면 제일 먼저 나오는 증상이 설사예요. 그래서 이런 설사와 같은 부작용이 있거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주의해서 드시는 게 좋죠. 예전에 제가 항암 환자분들한테 들었던 얘긴데요.
네네.
항암 환자분들이 면역력을 높이려고 비타민C를 megadose로 드신다고 많이 그랬었거든요. 그럼 실제로 이 비타민C가 이런 면역이나 이런 효과도 따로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 비타민 C는 대표적인 이렇게 수용성 비타민으로서 우리 몸에서 정말 많은 역할을 그렇게 하는데, 기본적으로 면역 기능 강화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서 이렇게 뼈나 머리카락 그리고 관절, 연골 같은 그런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항산화 비타민 중에 하나죠. 그리고 해독 작용도 하고, 우리 조혈 비타민이라고 해서 또 철 흡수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철분제를 먹을 때 비타민 C를 같이 먹어라.
그쵸. 같이 먹으면 흡수에도 도움이 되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 비타민 C는 피부에도 되게 좋잖아요.
그쵸. 기미 뭐 이런 거에.
그래서 화장품으로도 나올 만큼 또 비타민 C의 효과가 증명이 돼 있는데요. 지금 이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멜라닌 색소 합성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이 기미의 효과가 알려져 있고, 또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역할이 있고, 또 자외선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기미나 잡티 같은 것 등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여성분들은 좀 이런 비타민 C 사실 뭐 가격도 얼마 안 하는데 효과는 좀 좋으니까 좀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가성비 좋은 제품 중에 하나죠.
맞아요. 또 맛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고.
그러면 약사님, 아까 약사님이 면역력 향상이 된다고 했잖아요. 비타민 C를 드시면.
그쵸?
그러면 이 비타민 C와 같이 복용하면 좋을 만한 것도 있을까요?
그죠. 요즘 같은 시기에 조금 면역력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면역력 향상을 위해 복용할 수 있는 성분은 비타민 C 외에도 많이 있어요. 비타민 E라든지, 그리고 비타민 B6 외에도 또 면역의 대표 주자죠. 아연, 셀레늄 이런 미네랄이 있을 수 있고, 이러한 성분들은 각각의 기능도 다르고 같이 먹었을 때 이렇게 시너지가 발생하는 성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통 이렇게 종합 비타민에 같이 들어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항산화 비타민이라고 하는 것에 보통 이런 비타민 C, E, A 뭐 이렇게 해서 뭐 아연이랑 같이 해서 이런 복합제로 대부분 돼 있죠. 각각 챙겨 먹으려면 너무 힘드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비타민 C가 부족한 약사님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설마? 선물?
기대하세요.
<laughs> 네, 뭐죠?
짠!
<gasps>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가루로 된 비타민 C예요.
뭐죠?
파우더 제품.
아, 네네.
그런데 보통 이 비타민 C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너무 셔가지고 그냥은 못 먹고 이제 어디에 타 먹거나 물과 함께 삼켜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건조 효모가 같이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셀레늄 적혀 있구나. 셀렌.
맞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거 효모를 같이 드시니까 흡수도 더 잘 되고 맛도 잡은 제품이거든요.
아연도 들어있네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리고 이렇게 폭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가지고 다니시기에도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재질이 되게 좀 잘 뜯어지게 생겼네요.
네, 드셔보세요. 어때요? 입에 맞으세요?
전 원래 효모를 좀 좋아하거든요. 단백질 잘 못 먹기도 하고 많이 못 먹어서. 그래서 이 효모 맛도 나면서 비타민C가 적절하게 이런 텁텁한 맛도 좀 잡아줘서 저는 되게 좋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다양한 효과들 때문에 비타민C를 정말 잘 챙겨 먹고 있는데, 약사님은 혹시 어떻게 챙겨 드시고 계세요?
저는 최근에 비타민C 메가 요법을 한 적이 있는데요.
아, 하고 계시는구나.
그거를 했던 이유는 제가 디톡스를 한 적이 있어요.
다이어트 때문에 아니면?
<laughs> 네, 다이어트 때문에.
그죠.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디톡스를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실제로 디톡스를 할 때는 커피를 마시면 안 돼요. 네, 근데 저는 카페인 중독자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하루라도 커피를 안 마시면 진짜 머리도 너무 아프고 맥을 못 출 정도로 너무 힘든데 디톡스 그 제품에다가 비타민 C를 좀 한 포씩 타서 먹었었어요.
아.
그랬더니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금단 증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디톡스하는 일주일을 되게 편하게 넘어갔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 비타민 C가 항산화나 해독 효과도 되게 좋은 것 같아서 혹시나 이제 디톡스를 하실 때 커피나 카페인 때문에 고민 중이신 분들도 이런 비타민 C랑 같이 드시면서 그거를 좀 해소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느낌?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좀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약국에 가보시면 이게 제형에 따라 되게 많거든요. 용량도 다양하고 알약도 있고 가루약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채소나 과일로 먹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런 걸로 할 수 없으신 분들은 제품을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타민C가 유전적으로 결핍이 돼 있는 최용환 약사.
카페인 중독을 끊을 수 있었던 윤소정 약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